할렐루야. 칠월 이십팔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이사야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십이 장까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메시아의 나라를 선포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그 내용이 십이 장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사야 십삼 장부터 시작해서 이십팔 장까지 하나님이 열방을 심판하는 그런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내용은 십삼 장과 십사 장 바벨론 심판에 대한 그런 그 내용입니다. 이사야는 원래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한 그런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 비중으로 보면 심판에 대한 그런 내용이 훨씬 더 크죠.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죄에 대한 그런 심판의 내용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아버지의 그런 그 마음으로 심판을 선포하지만 사랑 가운데서 다시 구원의 길을 여는 내용이 반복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십삼 장부터 시작해서 이십팔 장까지 약 십육 장에 걸쳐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열방을, 열방을 향한 그런 심판을 하신다 하는 그런 그 메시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온 세상과 역사의 주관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는 그런 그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시기적으로 보면 당시 세계의 패권을 이스라엘 이사야가 활동했던 그런 시기에 보면 세계의 패권을 잡았던 것은 아시리아입니다. 이 아시리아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데 이 아시리아가 바로 이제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죠. 그러면서 이 바벨론이 남쪽 유다를 또다시 멸망시키게 됩니다. 시기적으로는 조금 더 빠르게 예언이 지금 되고 있는 것입니다. 명실공히 이사야가 예언서인데 이 예언서의 그런 면모를 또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사실은 우리가 볼 때는 연도별로 차근차근 이렇게 뭐가 하나 나오면 조금 더 잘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예언서였기 때문에 이 예언서가 먼 훗날을 예언하기도 하고 가까운 날을 예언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반복적으로 나와서 우리가 볼 때는 조금 더 정리가 되지 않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이 바벨론은 남쪽 유다를 멸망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사야가 활동하는 그런 그 부분으로 치면 거의 이사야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고 조금 더 이사야가 죽은 후에 일어나는 그런 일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바벨론은 명실공히 세계 제국으로서 가장 큰 그런 면모를 나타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은 뭐 그냥 왕이라기보다는 황제다 이렇게 부르는 게 더 적절한데, 느부갓네살 황제는 자기가 만들어 놓은 도성과 자기가 만들어 놓은 궁궐과 그 모든 내용들을 보면서 자기 혼자 막 감동을 하면서, 야, 정말 이 모든 것들이 정말 내가 짓고 내가 건축한 것이 아니냐 하면서 막 감탄을 할 그런 정도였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세계의 모든 그런 제국들이 다 하나님 손에 있다 하는 것들을 가르쳐주기 원하시죠. 그런데 그 제국들 가운데서도 만약 교만하고 더 악행을 행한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가만두지 않으시죠. 또한 그 제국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힐 때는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들을 심판한 그런 내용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백성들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이 이 세계를 주관하고 계심을 명확하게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오늘은 바로 그 내용에 해당됩니다. 이 바벨론이 결국은 남쪽 유다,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멸망시키니까 이 바벨론을 두고 엄하게 심판하시고 그 심판의 그런 내용들이 얼마나 구체적인지를 미리 예언으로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지만 하나님의 백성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도 죄가 있고 교만하면 반드시 심판하면서 이 세계 경영을 하나님이 하고 계시다 하는 것들을 명확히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칠, 십삼 장 일 절 다음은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을 두고 받은 엄한 경고의 예언이다. 그래서 이 바벨론을 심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그 당시에 바벨론은 너무너무 강력한 그런 제국이어서 신흥 제국이고 이스라엘 볼 때는 저 멀리서 강하게 그 나라가 막 이제 커져가면서 세계 여러 나라를 계속 정복하면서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두려운 것이고 저 나라는 절대 망하지 않겠구나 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냥 한 나라라기보다는 제국, 여러 나라를 다 정복하고 다스리기 때문에 그냥 바벨론 제국이다 하는 그런 그 나라였는데 그러한 나라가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하나님이 미리 명확하게 예언을 해주고, 예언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너무나 작고 저 나라가 너무 강해서 절대 안 망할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미리 예언을 통해서 이 세계의 모든 것들은 다 내 손 아래에 있다 하는 것을 명확히 알려주시는 것이죠. 이 절 너희는 벌거, 벌거숭이가 된 산 위에 공격 신호 깃발을 세우고 소리를 높여서 용사들을 소집하여라. 하나님의 그런 군대가 소집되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존귀한 자들이 사는 문들로 그 용사들이 쳐들어가도록 손을 들어 공격 신호를 보내라. 하나님이 이 군대를 준비해서 바벨론을 친다는 것이죠. 나는 이미 내가 거룩히 구별한 사람들의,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렸고 나의 분노를 원수에게 쏟아놓으려고 사기 충천한 나의 용사들을 불렀다.
누굴까요? 하나님이 어떤 그런 군대를 미리 준비해서 정말 세계를 제패하고 있는 이 바벨론 군대를 그렇게 치려고 하시는 것일까요? 사 절 후반, 후반부 보겠습니다. 만군의 주님께서 공격을 앞두고 군대들을 검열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용사들을 불렀고 하나님의 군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 절 주님의 군대가 먼 나라에서 온다. 하늘 끝 저 먼 너머에서 온다. 그들이 주님과 함께 그 진노의 무기로 온 땅을 멸하러 온다. 바벨론은 전혀 멸망할 것 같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저쪽 멀리에서 다시 군대를 소집해가지고 이 바벨론을 치러 온다는 것입니다. 누굴까요? 이 군대는 뒤에 명확히 나타나 있죠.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메대 사람을 불러다가 바벨론을 공격하게 하겠다. 오늘날 나라로 본다면 바벨론은 이제 이라크 쪽에 속해 있고요. 어, 메대 쪽은 메대 파사로 연결되면서 페르시아, 즉 어, 지금의 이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라크가 한번 세계를 잡고 다시 또 이란이 세계를 잡는 그런 구도로 넘어가는데 하나님이 이라크의 군대를 다시 이란 군대로 들어서 저 멀리에서부터 소집해서 이렇게 이라크 군대를 한번 친다는 것입니다. 칠 절 보겠습니다. 날이 가까울수록 하나님은 이 파멸의 날을, 파멸의 날을 정해놓고 이제 그날을 주님의 날로 삼아서 심판을 하는 것입니다. 날이 가까이 올수록 사람들의 손이 축 늘어지고 간담이 녹을 것이다. 팔 절 그들이 공포에 사로잡혀서 괴로워하고 아파하는 것이 해산하는 여인이 몸부림, 몸부림치듯 할 것이다. 하나님은 큰 심판이 있을 때마다 해산하는 그런 여인의 비교를 합니다. 이것은 마지막 종말의 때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이 심판하고 종말에 큰 그런 어려움이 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할 것이다. 그때 그 비유를 해산하는 그런 여인에 비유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해산하는 그런 그 고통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모든 심판의 날을 통해서 결국은 해산한 그런 여인이 고통을 막 심하게 하다가 아들을 딱 낳으면서 딸을 딱 낳으면서 그 고통이 없어지고 도리어 기쁨으로 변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항상 심판을 하실 때 이 심판이 무조건 분노를 쏟아내는 심판이 아니라 죄악을 씻어내면서 결국은 하나님 나라로 열매 맺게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심판하시고 결국은 그것이 하나님 나라로 열매 맺는 그런 과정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항상 심판하고 종말을 나타낼 때는 이 해산하는 여인의 그런 비유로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지막 종말을 예언하실 때 동일하게 해산하는 그런 여인처럼 비유합니다. 물론 말씀하실 때는 해산한 여인이 진통이 갑자기 오듯 이 세상은 갑자기 고통스러울 것이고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어려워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해산한 고통을 이렇게 비유로 든 것은 이미 해산한 그런 여인이 아기를 낳으면서 새로운 새로운 그런 세상을 맞이하는 것처럼 이 종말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심판하셨다면 결국은 하나님이 마련하신 새로운 그런 세계가 준비되어 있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구 절 주님의 날이 온다. 그래서 이러한 심판의 날, 멸망의 날을 주님의 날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다시 또 구 절에서도 주님의 날이 온다. 그 땅에서 죄인들을 멸절시키는 주님의 날이 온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계속 주님의 날에 대해서 멸망의 날 이렇게 시간을 정해놨는데 그것이 주님의 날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내가 세상의 악과 흉악한 자들의 악행을 벌하겠다. 교만한 자들의 오만을 꺾어놓고 포악한 자들의 거만을 낮추어 놓겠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서는 교만한 마음을 버려야 됩니다. 항상 양심에 꺼리끼는 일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율법이 없는 자들, 신앙이 없는 자들은 일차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행위로서 한번 보는 것입니다. 양심으로서 한번 보는 것입니다. 그게 교만한가 겸손한가 이거를 봐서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항상 하나님의 그런 심판에 항상 겸손한 모습으로 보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하겠습니다. 하늘이 진동하고 땅이 흔들리게 하겠다. 만군의 주님께서 진노하시는 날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진노하시는 날에. 그 분노가 맹렬히 불타는 날에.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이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한 시기를 정해놓고 그것이 종말을 의미하고 심판을 의미하면서 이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조금 더 건너뛰어서 십육 절로 가겠습니다. 그들의 어린아이들은 그들이 보는 데서 메어쳐서 갈기갈기 찢기고 그들의 집은 약탈을 당하며 그들의 아내는 강제로 추행을 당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항상 구체적으로 이렇게 묘사되죠. 이것은 뭐 어떻게 보면 유치한 것입니다. 유치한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이 유치해서가 아니라 사람의 수준이 유치하니까 하나님이 그 유치한 수준까지 다 내려와서 사람들이 그 메시지를 실감나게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유치한 표현으로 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너희들 심판받는다. 너희들 내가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 끝이죠. 왜 그걸 구체적으로 묘사하겠어요? 사람이 느끼지 못하니까, 이 완악한 그런 그 백성들이 전혀 느끼지 못하니까 그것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면서 하나님의 손길이 얼마나 구체적인지를 가르쳐줘서 계속적으로 돌이키게 하고 겸손하게 만들고 선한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는 하나님의 그런 법칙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현실적으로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설명해 주십니다. 내가 메대 사람들을 불러다가 바벨론을 공격하게 하겠다. 사람들이 그것을 조금 더 해석의 그런 방향이 달라질 수도 있고 잘 못 알아들을 수도 있으니까 명확하게 이름을 거명하는 것이죠. 메대 군인들은 은 따위는 관심도 없고 금 같은 것은 좋아하지도 않는다. 그들은 재물을 탐하는 것도 아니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되어서 바벨론을 그대로 심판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십구 절 나라들 가운데 가장 찬란한 바벨론. 바벨론 문명은 조금 더 찬란했습니다. 바빌로니아 사람의 영예요 자랑거리인 바벨론은 하나님께서 멸망시킬 때에 마치 소돔과 고모라처럼 될 것이다. 바벨론은 황제가 스스로 자기의 그런 문명을 감동할 정도로 찬란했고, 다니엘이 환상을 볼 때 바벨론은 그 머리에 금의 그런 모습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명이 굉장히 찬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앞에 멸망을 받고 소돔과 고모라처럼 될 것이다. 이십이 절 화려하던 궁전에서는 승냥이가 울부짖고 화려하던 신전에서는 늑대가 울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서 그들이 얼마나 황폐하게 변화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마지막 구절에서 다시 또 하나님이 때를 이야기합니다. 그때가 다가오고 있다. 그날은 절대로 연기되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확실히 이루어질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읽을 때는 이사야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의 그런 내용은 하나님의 심판이 계속되는 그런 내용이어서 조금 읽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또 우리와 어떤 그런 상관이 있나 하는 그런 그 마음들을 갖게 되죠. 그러나 또 큐티를 하면서 한번 한번 의미를 이렇게 살펴보면 또 하나님의 그런 손길과 하나님의 그런 법칙을 우리가 또 이렇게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계 경영을 하신다, 이것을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가서 기도하고 그럴 때는 하나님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날 때면 그래, 하나님의 법칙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그냥 세계로 나가보면, 유엔으로 나가보면 어떻게 거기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명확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계의 모든 나라들은 다 하나님 손 아래에 있다. 그 중에 하나님께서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에게 집중해서 있었기 때문에 세상의 그런 그 모든 그런 상황들을 그냥 놔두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켜보시고 사실은 하나님이 경영하신다 하는 것들을 꼭 알아야 하는 것이죠. 심지어는 불신자의 그런 영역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다스리고, 이 불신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힐 때 하나님이 철저하게 응징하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모든 것들도 다 주님은 때를 정해놓고 주님의 날을 정해놓고 그것을 다 시행하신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또 기도 제목을 잡습니다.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지 않고 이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가 직장과 그냥 나라와 그냥 이방 세계로 나아갈지라도 항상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또 우리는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세계 각처에서 사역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열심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그런 가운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와 능력을 나타낼 수 있도록 기도하고, 목장에서 지원한 선교사님들, 또 우리가 기억하는 그런 선교사님들 함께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부흥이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냥 갑자기 교회 부흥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모습으로 보여지는데 오늘 우리는 상공부가 잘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상공부가 풍성하게 진행되면서 상공부 강사들도 잘 세워지고 상공부가 풍성히 이루어지면서 하나님 아는 그런 지식이 우리 가운데 풍성한 가운데 교회 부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백성만 지켜보시는 것이 아니라 세계의 모든 사람들을 다 지켜보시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뜻에 맞게 섭리하시고 계획한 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께서 이 세계의 모든 일들을 다 주님께서 주권적으로 다스리시고 주님의 손으로 붙잡고 계심을 늘 믿는 그런 가운데 우리가 교회에 있을 때나 직장에 있을 때나 일터로 나갈 때나 사회로 나갈 때나 세상으로 나갈 때나 언제든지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뜻에 순복하여서 주님의 백성으로 빛을 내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계가 어지러운 그런 중에 우리 선교사님들 사역이 참으로 힘들 것인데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 분 한 분 각자 있는 곳에서 이방 나라에서 복음만을 들고 그 삶을 헌신하면서 나가는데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과 사랑을 풍성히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막연한 부흥을 기대하지 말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아는 그런 지식을 풍성히 갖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그런 지식을 풍성히 나타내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가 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그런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가는 곳마다 주님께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사람들을 특별히 권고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사랑을 부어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생명력을 부어주셔서 영과 육이 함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